존경하는 강창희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전남 순천시 곡성군 출신 통합진보당의 김선동입니다. 이번 겨울은 유난히도 추운 것 같습니다. 안녕하지 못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때문에, 내란 음모를 조작하고 정치에 개입하는 국정원 때문에, 통합진보당 해산을 강제 시도하는 박근혜 정부 때문에 이번 겨울은 유난히 추운 겨울 공화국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국민을 대변하는 우리 국회가 우리 농민을 외면하고 있다는 것이 견딜 수 없이 춥고 아픈 현실입니다. 우리 농민들은 지난 11월 28일부터 34일째 국회 앞에서 엄동설한의 추위와 눈보라 싸워가며 노숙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쌀값 몇 푼을 더 받자고 얼음장 같은 아스팔트 위에서 새우잠을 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지난 8년간 잃어버렸던 농민들의 권리를 되찾고 지금껏 지키고 있는 농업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농민들은 단지 생산비를 보장받고 생산자 주체인 농민들이 농산물 가격 결정에 참여할 수 있기를 원할 뿐입니다. 지난 8년 동안 80kg들이 쌀 한 가마 목표 가격이 17만 0083원에 불과했습니다. 8년간 단 한 푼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정부의 통계만으로도 물가는 27%, 쌀 생산비는 2만 6천 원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 기준으로 본다면 21만 7천 원이거나 최소한 19만 6천 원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농민단체가 산정한 쌀 생산비는 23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정부는 17만 4천 원을 이야기하고 17만 9천 원을 이야기함으로 해서 농민의 자존심과 농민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이제 18만 8천 원이 여야 합의로 되었다고 하지만 뚜렷한 근거 기준도 없고 농업 현실에는 턱없이 부족한 우리 농민들의 마음을 외면한 그런 수치입니다. 2008년과 2010년에 국제 곡물가 폭등은 전 세계적으로 식량 위기에 대한 불안감을 가중시키고 식량 안보의 중요성을 증대시켰습니다. OECD 회원국 평균 곡물 자급도가 110%에 이르지만 우리나라는 고작 23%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조차도 2020년까지 50%의 자급 목표를 세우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중국도 90% 이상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결정해야 하는 것은 향후 5년간의 단순한 쌀 목표 가격이 아니라 우리 농업의 미래, 지금까지 농지와 농촌을 지켜온 농민의 자존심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쌀값은 농민값이라고 절규하고 있는 농민들의 외침을 한번 귀 기울여 주십시오. 필리핀은 1980년대 연간 26만 톤씩 쌀을 수출하는 쌀 수출국이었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 초부터 값싼 곡물을 수입하는 정책으로 돌아서면서 이제 2009년에 270만 톤의 쌀을 수입하며 세계 최대의 쌀 수입국이 되었습니다. 더욱이 필리핀은 1998년, 2008년에 쌀값 상승으로 소요 사태까지 발생해서 국가 안위가 위태롭기도 했습니다. 농업에 대한 투자를 줄이고 농업을 전시하면 어떤 결과가 올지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쌀 목표 가격이 18만 8천 원으로 결정된다면 올해는 어차피 우리 농민들에게 변동직불금은 한 푼도 지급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쌀값을 이렇게 졸속적으로 결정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농민값인 쌀값을 야합으로 졸속적으로 결정할 것이 아니라 농민들의 참여 속에서 농민들이 수긍할 수 있는 가격을 결정해야 됩니다. 아울러서 변동직불금을 포함한 제가 발의한 기초농산물 국가수매제를 포함한 제도 개선에 대해서 시간을 갖고 전면적인 재검토를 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의원 여러분께서 농촌, 농업, 농민을 생각해서 부디 이 안을 부결해 주시고 새로운 제도를 마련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